안녕하세요. Gapsungbi Channel 철인 이십팔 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되었네요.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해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돈가스가 생각나 정릉동에 있는 옐로치킨 공칠 바로돈가스에 왔습니다. 수제 돈가스가 맛있다고 해서 왔는데 사람들이 많네요. 안에 드럼도 있고 신기하네요. 메뉴판을 보시면 가격들이 착한데 오늘은 수제 돈가스와 생선가스를 주문했습니다. 돈가스가 나왔습니다. 일반적인 돈가스가 아니고 덩어리채 조각으로 나오는 돈가스네요. 구성은 돈가스, 밥, 양파장아찌, 샐러드, 김치 이렇게 나오는데 구성이 좋습니다. 생선가스는 두툼한 덩어리 네 개가 나오네요. 스프 대신 계란국이 나옵니다. 여기 특제 소스가 정말 별미입니다. 돈가스 소스에 겨자, 매운 고추가 들어가 있어 매콤하면서 맛있네요. 두툼한 돈가스 고기의 느끼함을 확실히 잡아주는 맛입니다. 생선가스 소스도 매운 고추가 들어가 있습니다. 부드러운 생선가스도 매력적이네요. 정말 여기 소스 마음에 듭니다. 샐러드도 장아찌도 돈가스와 궁합이 너무 좋습니다. 정말 순삭입니다. 오늘 색다른 돈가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마지막 소스까지 쓱쓱. 계란국으로 마무리. 오늘도 뚝딱 잘 먹고 갑니다. 색다른 맛있는 돈가스집 정릉동 옐로치킨 공칠 바로돈가스였습니다. 철인 이십팔 세였습니다.